썩을 것을 붙들고 의지하기까지 하며 살아야만 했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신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언제나 우리를 생각해 주시고 돌보아 주시는 은혜로 오늘까지 우리가 살아온 것을 고백드리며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돌보심 안에서 우리의 삶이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고, 그러기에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두고 주님의 길을 즐거워하는 오늘 삶이 되도록 여러 가지 어려움과 슬픔과 아픔 속에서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고 힘이 되는 믿음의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예, 같이 보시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제는 십일 절까지 함께 보면서 로마서 육 장의 말씀이 어떻게 전개되는지를 대략 살펴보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라는 이 관점에서 이 점을 중심에 두고 십일 절까지를 읽자고 제안 드렸었죠.
그렇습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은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에 대하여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핵심을 간과하면, 간과하면 이 문단은 우리에게 죽음 말씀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죄에 계속 머물러 은혜로 더욱 풍성하게 할 것인가? 이 질문에 답을 하면서 시작된 로마서 육 장이 아닙니까? 그럴 수 없다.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계속 살아갈 수 있겠는가? 이렇게 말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제 논의의 핵심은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에 있게 된 겁니다. 우리 신자는 죄에 대하여 죽었기 때문에 죄에 계속 머물러 있을 수가 없게 되었다는 말씀이니까요. 이제 그러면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죄에 대하여 어떻게 죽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일이 우리에게 가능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만을 볼 때입니다. 사람인 우리로서 죄에 대하여 죽는다? 또 죽는다는 것이 뭔가 하는 생각도 아니 가질 수가 없는 대목이죠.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었다고 하니까요. 이 세상에서 일반적으로 죽음, 죽는다 하는 것은 생명이 끊어진, 모든 것과 단절된 그 존재의 모든 것이 끝이 난 상태를 가리키지 않습니까? 이건 일반 세상의 관점이죠. 일전에 한 후배 목사의 어릴 적 기억을 말씀드린 적이 있죠. 월요일 날 같이 이제 성경을 읽으면서 얘기를 나누는데, 그 욥의 그 고난을 몇 년째 보고 있다고 그랬죠. 욥기, 욥기의 그 고난의 의미를. 근데 이제 사망과 관련된 내용이 나왔는데 그 후배 목사가 아주 어릴 적, 이제 새총을 겨우 손에 들 만한 그 어릴 적, 그 기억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어린이가 그 새총으로 앞에 있는 새를 맞춘 거예요. 어, 그 앞에 새가 또 가까이 내려올 수도 있잖아요. 그 어린아이가 새총으로 새를 맞췄는데 이 맞힌 거예요. 그 새총에 그. 그런데 새가 죽은 거예요. 그 어린아이가 그 새를 집어들었어요. 새가 전혀 움직이지를 않았어요. 그 기억이 충격으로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때 어린아이의 마음에 죽음의 상이 그려진 것이에요. 아, 죽음은 이런 것이구나. 아주 어린아이가. 이것이 이 세상의 죽음에 관한 개념이고 정의죠. 예. 조금 전에는 날아서 내려왔던 그 새가 꼼짝도 않는 거예요. 어린 마음에 아, 이게 죽음이구나. 예. 예. 육십을 다 바라보는 그 후배 목사가 그 어릴 적, 예. 그러니까 오십 년도 더 지난 얘기지 않습니까? 그걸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만큼 생생하게 또 특별하게 기억에 남은 거 아니에요? 이 세상의 죽음에 관한 얘기예요. 조금 더 나아가면 그 죽음 뒤의 것은 아무것도 알 수 없는 그런 상태를 죽음이라고 여기지 않습니까? 이렇게 죽음을 인식하는 상태에서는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라는 말이 우리에게는 전부가 가려진 말씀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뜻인지를 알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말도 그렇고, 그렇다면 죽었는데 왜 우리는 지금 살아있는 것일까? 하나님 앞에서 이 문제도 풀리지 않는 의문이 되는 거죠. 이렇게 보아가면 우리는 이 상태에서 조금도 더 나아갈 수 없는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글로 된 말씀이니까 글을 읽고 보기는 하는데 무슨 뜻인지 무슨 말씀을 하는 것인지 우리는 전혀 알 수 없으니까요. 그런데 또 질문할 게 있습니다. 왜 죄에 대하여 죽어야 했느냐 하는 겁니다. 예. 지금 우리 신자의 거룩한 삶, 이제 성결한 삶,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신자의 이제 그 구원 이후의 삶, 새 삶, 그것을 육 장부터 팔 장까지 이제 기술해 가는 것이라 첫 시간에 로마서의 개괄적인 구조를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그 거룩한 우리 신자의 삶의 시작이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이제 그 삶을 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가 정리가 안 되면 이후의 말씀은 뿌리 없는, 그러니까 기초 없는 건물 같은, 예, 뿌리 없는 나무가 있을 수 있습니까? 기초 없는 집이 세워질 수 있겠습니까? 그런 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중요한 지금 대목을 나누고 있는 거죠.
왜 죄에 대하여 죽어야 했느냐? 우리가 어떻게 죄에 대하여 죽을 수 있느냐 하는 문제도 풀지 못했지만 연관된 내용일 수밖에 없는 이 문제 또한 중대하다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왜 죄에 대하여 죽어야 했을까요? 그런데 우리 신자는 죄에 대하여 죽었기 때문에 죄에 계속 머물러 있을 수가 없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죄에 대하여 죽은 상태가 아니면 죄에 계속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다는 말이 됩니다. 그러니까 죄에 계속 머물러 있지 않게 되려면 죄에 대하여 죽는 길밖에는 없다는 뜻이 되는 거죠. 여기서 드러나는 게 무엇일까요? 바로 죄의 능력이죠. 그리고 죄인 된 인간은 이 죄의 능력에 어떤 방식으로도 대응하거나 대처할 수 있는 길이 없다는 점인 거예요. 예. 결국 죄에 계속 머물러 있지 않으려면 죄에 대하여 죽는 길밖에는 길이 없는 거예요. 죄에 대응하는 다른 길이 없기 때문이에요. 어떤 다른 대처할 수 있는 방안이, 어떤 방식이 없어요. 우리가 무엇을 한들, 어떻게 한들 길이 없어요. 수단이 없어요. 방법이 없어요. 죄의 능력에 대하여 어떻게 대처하지? 못 대처해요. 평생을. 간단한 정리이지만 이렇게 보면 왜 죄에 대하여 죽어야 했는지는 밝혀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남은 문제 하나는 우리가 어떻게 죄에 대하여 죽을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모두 자신의 죄로 인하여 죽지 않습니까? 죄, 죄의 값이 사망이니까요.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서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예, 여러분, 이것이 이 세상의 비밀이에요. 본질이에요. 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와서 그 죄로 인해서 사망이 들어와 버렸어요. 하나님이 처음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신 첫 창조, 그 안에는 사망이 없었어요. 죽음은 창조 안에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 첫사랑, 그로 말미암아 죄도, 그래서 그 죄로 인해서 사망도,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는 에서는 죄의 삯은, 죄의 값은 사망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온 대로 각자가 죽게 되는 것은 심판의 형벌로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죠. 그런데 본문은 죄의 값으로 맞이하는 사망이 아닌 다른 형태의 죄에 대한 죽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죄에 대하여 죽을 수 있는 것이냐고 물은 것이에요. 이 질문에 대한 즉답은 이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길이 없다. 예. 어떻게 죄에 대하여 죽을 수 있느냐? 우리에게는 길이 없다. 즉 우리로서는 죄에 대하여 죽을 수 있는 방법이나 방식이 없습니다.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는 것은 앞에서 언급한 대로 자신의 죄값을 지불하는 죽음밖에는 없습니다. 곧 영원한 심판의 형벌로 인한 죽음뿐입니다. 그렇다면 죄에 대하여 죽으면서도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을 수 있는 길은 우리 밖에서 오는 것이어야 합니다. 우리 밖에서 이루어진 죽음이 우리의 것, 곧 우리의 죽음이 되는 길 밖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본문이 바로 그 점에 대하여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죠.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합니다. 이제 이 원문의 직역을 들어보십시오. 같은 내용이지만 이 뉘앙스가 다를 것입니다. 아니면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세례를 받은 자마다 그의 죽음 안으로 세례받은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가? 그러므로 우리는 세례를 통하여 그와 함께 죽음 안으로 묻혔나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아버지의 영광을 통하여 일으키심을 받은 것 같이 우리도 생명의 새로움으로 행하려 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이 말씀은 앞에서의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뭐라 말하리요? 죄에 계속 머물러 은혜로 더욱 풍성하게 할 것인가? 결코 그럴 수 없다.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여전히 그 가운데 살리요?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어지는 삼, 사 절은 죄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에 대한 설명인 것입니다. 그런데 삼, 사 절에서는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라고 합니다. 바로 이 점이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 신자들에 대한 설명인 것이에요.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 사실 어려우시지요? 어, 저도 그렇습니다. 예. 십여 년 전 예, 본 교회 주일 예배 말씀에 본문으로 팔 장까지, 그때는 아주 압축하고 그야말로 간결하게 이렇게 주일 말씀으로 나눴었죠. 이제 그 중간에도 또 다른 본문을 볼 때도 이 로마서는 늘 인용하고 참조했었고, 지금 다시 이제 이 새벽에 예, 지난날의 접근 방식과는 전혀 다르게 이렇게 한 구절 한 구절 보아갑니다. 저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강조해 드리고자 하는 것은 지금 우리는 신학적 내용을 나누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달리 표현드리면은 무슨 신학적 논의를 그런, 그런 방식으로 지금 우리가 나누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좀 확인해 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성경 말씀, 곧 본문 말씀을 살피고 있어요. 이 점을 놓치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이해하여 믿고자 하는 것이지 무슨 어려운 내용을 드러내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왜 그런 일을 하겠습니까? 그런데 본문 말씀을 보는 자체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덮어버리고 보지 않겠다고 해서도 안 되는 것 아닙니까? 이런 이해를 가지고 또 노력을 해, 노력해 보자라는 겁니다. 다시 돌아와서 우리는 지금 어떻게 죄에 대하여 죽을 수 있느냐 하는 문제와 씨름 중입니다. 그런데 본문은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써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차례대로 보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 그리고 합하여, 이게 이제 합하여가 원문에는 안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그리고 세례를 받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를 이 말들로 설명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확인하고 온 것이 있습니다. 죄에 대하여 죽는 것은 우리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은 절대 아니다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에 대하여는 우리는 조금은 수월하게 접근하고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밖에서 일어나는 죽음이어야 죄에 대하여 우리가 죽은 우리, 죄에 대하여 우리가 죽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밖에서 일어난 죽음, 곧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는다는 것을 우리가 어느 정도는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이 어떻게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은 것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과 합하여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과 합하여 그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연합하여 죄에 대하여 죽은 것이라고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과 우리가 합하여 죄에 대하여 죽은 결과를 우리 신자들은, 우리 믿는 자들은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믿습니다라고 하는 고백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일이라는 거죠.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죠. 이 합하여라는 말로 표현되는 방식을 위해서 바울 사도는 앞에 오 장에서 한 사람과 또 그 한 사람과의 연합의 원리를 설명했던 것입니다. 대표성의 원리라고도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창조와 구속의 원리요, 그 방식이요, 그 질서인 것입니다. 이 방식을 따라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과 합하여 질 수 있게 됨으로써, 연합할 수 있게 됨으로써 죄에 대하여 죽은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첫사람, 한 사람 아담에 속하는 원리와 둘째 아담, 마지막 아담, 예수 그리스도와 그 연합하는 그 원리, 그 각자 그 한 사람이 대표하고 연합하는 그 원리를 창초부터 세워놓으신 그 하나님의 작정과 원리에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서 세례를 받을 수 있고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과 합하여 질 수 있는 이런 결과를, 곧 죄에 대하여 죽은 자가 될 수 있는 이 은혜를 우리가 입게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구원의 역사가 이렇게 온 인류의 역사가 동원되는 그런 개념 안에서 우리 한 신자의 구원의 역사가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이러한 생각을 어찌 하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리고 붙들리고 성령께서 그 말씀을 우리 안에서 열어주고 우리 마음도 열어주고 풀어주시니까 이렇게 나아가게 되는 거죠. 이제 그렇다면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이 바로 우리의 죄로 인한 죽으심이라는 것이 이제 드러나게 됩니다. 그렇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목적이 바로 우리의 죄로 죽으심이 위함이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죄 없이 태어나시기 위하여 성령으로, 곧 하나님의 능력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신 것이며, 이로써 그 한 사람 아담의 후손이라면 누구나 지녀야 할 그 원죄와 무관하시게 되셨고, 또 스스로 율법의 모든 요구를 이루시고 성취하시어 의를 이루셨으므로 죄가 없으셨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죄를 담당해 주실 수가 있었고, 그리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은 우리의 죄로 인한 죽으심이 된 것이며 될 수 있었던 것이며, 그 죽으심과 우리가 합하여 우리, 우리로서는 죄에 대하여 죽은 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을 수 있는 길은 이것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자신의 죄로 인한 심판의 형벌로서의 죽음에, 즉 죄의 삭신 사망에 영원히 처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과 합하여 죄에 대하여 죽은 자가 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의미를 달리 설명하면 죄의 삭, 곧 죄의 값으로서의 사망에서 놓임을 받은 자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나의 죄로 죽으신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과 합하여 이루어진 결과가 곧 영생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이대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본문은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과 합하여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
이것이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점이 강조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미 앞에서 보아온 대로 세례를 받은 내용이 언급되지 않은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죄에 대하여 죽을 수 있는지에 대하여 오늘 앞에서 살폈지 않습니까? 크게 무리가 되지 않는 내용이었다라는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가니까. 그런데 왜 세례의 개념이 여기서 등장해야 했느냐라는 것이죠. 로마서 일 장부터 쭉 우리가 말씀을 보아올 때 이 육 장에 와서 예, 세례가 등장합니다. 여러분, 뭔가를 설명하는 이제 평서문, 뭐 서술문 이렇게도 표현을 하고, 이제 뭔가를 요구하는 명령문이라고 얘기를 하죠. 로마서에서 명령문도 이제 우리가 어저께 보았죠. 십일 절에 처음 나와요. 로마서 육 장에서. 우리 보고 이렇게 하라라고 하는 요청이 로마서 육 장에서 처음 나와요. 근데 이 세례의 개념이 또 등장을 한 거예요. 왜 세례의 개념이 여기서 등장한 것일까요? 아무래도 이 내용은 내일로 미뤄야 하겠습니다. 내일은 우리가 받은 세례, 예, 이 세례가 어떤 의미를 가리키는 것인지, 세례를 구약적 그 예표, 구약에서 세례를 예표한 것이 뭔지를 대략 알고 계시죠? 할례죠. 구약의 할례가, 할례의 본질과 의미가 신약에서 이제 세례로 구체화됐죠. 뭘까? 우리가 받은 세례가 구약에서 할례를 행하게 하시고 결국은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고 하신 그 본질이, 그 내용이 여기서 등장을 한 거예요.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를 설명하는 여기서. 사실은 이 짧은 말씀 속에도 이미 세례의 본질은 어느 정도 암시가 됐죠. 예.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를 설명하는데 세례의 개념을 바울 사도가 동원을 시켰어요. 내일 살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그 의에 대하여 완전히 무력하고 무지했던 우리들에게 이 생명의 지식에 이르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진리의 말씀 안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그래서 그 진리 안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려는 그 사랑의 역사를 말씀을 통해서 살펴갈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로서는 절대 못 감당하는, 오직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풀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서로의 의미가 연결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의 구체적인 것을 알므로 인하여서 이러한 생명의 지식이 우리의 삶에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서 세워가지고 이루어져 가는 그 지혜요, 그 능력이요, 바로 우리가 그 삶을 체험하는 그러한 은혜가 되어지도록 우리에게 역사해 주옵시고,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믿음으로 받아갈 수 있도록, 그리하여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성결한 삶에 우리 모든 우리 새벽예배 가족들이 참여하게 되는 생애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있는 말할 수 없는 아픔들, 참 어찌할 수 없는 슬픔과 고통들도 주님 앞에 내려놓으며 그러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 안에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믿음으로 감당해 갈 때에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써 이루어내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